루이스 해밀턴은 이미 페라리 안에서 직접적으로 문제를 지적하는 방식으로 불편함을 만들고 있고 팀은 못 본 척하는 분위기입니다. 레드불에서는 내부에서 헬무트 마르코의 갑작스러운 퇴장 이유와 팀이 쓴 막대한 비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배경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메르세데스에서는 토토 볼프가 키미 안토넬리를 보호하고 키우려 애쓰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압박 속에서 말이죠. 오늘은 이 모든 이야기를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 넘게 레드불에 몸담았던 헬무트 마르코가 팀을 떠났습니다. 자, 공식 발표에서는 공동 합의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번 이탈의 배경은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최근 영상에서 제가 그가 스스로 나가겠다고 했다라고 말했는데 그때까지 알려진 정보가 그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짜는 마르코의 상황이 이미 한동안 나빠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여러 차례 논란 속에 내부 마찰이 쌓여 마치 도미노처럼 무너지기 직전이었습니다. 모든 건 세르히오 페레즈에 대한 불행한 발언에서 시작됐습니다. 그의 성적을 라틴 아메리카 출신이라는 점과 연결한 것이죠. 그 다음에는 포뮬러이의 알렉스 던과 관련된 계약 문제가 있었어요. 마르코는 던을 맥라렌 아카데미에서 데려오면서 레드불 경영진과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계약은 취소됐고 레드불은 던에게 수백만의 보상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던은 결국 뭐 맥라렌에도 레드불에도 남지 않았고 이천이십육 년에 알핀 아카데미로 갈 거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또 포뮬러 이의 아르비드 린드블라드를 일방적으로 승격시킨 일도 있었는데 그를 그리드 어딘가에 배치할 명확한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는 이천이십육 년 드라이버로 발표됐습니다. 이 두 사건은 팔월이나 구월에 이 채널에서 다룬 내용입니다. 올해 구독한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하지만 결정적인 계기는 카타르 그랑프리에서 키미 안토넬리와 관련된 사건이었습니다. 그 레이스 마지막 랩에서 안토넬리가 한 코너에서 차가 흐트러지자 노리스가 추월에 성공했죠. 그걸 두고 마르코는 메르세데스 드라이버가 일부러 추월을 용이하게 했다는 식으로 공개적으로 암시했습니다. 그 말은 완전한 혼란을 불러왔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안토넬리를 향한 공격과 위협이 넘쳐났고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강하게 항의했고 에프아이에이는 개입을 경고했으며 베르스타펜, 마르코와 가까운 사이로 알려진 은 공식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이제 상황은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됐습니다. 레드불의 이미지에 입은 타격, 네, 깨진 계약들, 경영진 몰래 벌어진 움직임, 공개적인 마찰까지 겹치면서 마르코의 운명은 결정됐어요. 그는 전략적 자원이 아니라 위험 요소로 간주되었습니다. 팀에서 오랜 시간 몸담았다는 사실조차 그를 지키지는 못했죠. 음, 그리고 상징적인 건 그의 퇴장과 함께 예, 레드불의 원조 시대가 완전히 끝났다는 점입니다. 크리스티안 호너, 에이드리언 뉴웨이와 함께 만들어온 그 오리지널 레드불 시대가요. 이제 남은 큰 질문은 이것입니다. 마르코가 떠난 뒤에도 베르스타펜은 팀에 오래 남을까요? 어차피 마르코뿐 아니라 베르스타펜 가까이에 있던 몇몇 엔지니어들도 팀을 떠나고 있다는 소식이 있잖아요. 이 변화가 훨씬 더 큰 구조적 변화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루이스 해밀턴은 전설적인 위상으로 페라리에 합류했지만 기대만큼 받아들여지지 않는 면도 분명 있었습니다. 그가 가진 엄격한 요구와 체계적인 방식은 마라넬로의 분위기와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어요. 가장 많이 논쟁이 된 것 중 하나는 해밀턴이 팀에 제출한 상세 보고서들, 소위 도시어였습니다. 그는 차에 적용할 변화들을 제안하며 철저한 문서로 팀에 전달했는데 모든 사람이 그것을 긍정적으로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전 페라리 팀 대표인 마우리치오 아리바베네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에게 이런 도시어는 쓸모없다고요. 그리고 이 비판은 해밀턴만을 겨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과거 세바스티안 베텔이 레드불을 떠나면서 똑같은 방식으로 페라리의 새로운 생각을 가져오려 했던 때를 언급했어요. 아리바베네의 관점에서는 드라이버는 드라이버일 뿐이고 엔지니어가 되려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역할의 경계를 넘어서면 해결책보다 더 큰 혼란을 만들 수 있다고 본 것이죠. 이 의견은 강하게 들릴 수 있지만 페라리의 문화에서는 완전히 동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페라리는 전통적인 내부 프로세스와 조직 문화를 중시해왔고 결정을 안팎에서 끌어오는 방식보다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식의 운영을 선호해왔습니다. 그래서 베텔이든 해밀턴이든 드라이버가 이런 구조에 손을 대려 하면은 저항이 생기기 쉬웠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해밀턴은 메르세데스에서 수년간 엔지니어들과 아주 밀접하게 협력해왔고 개발 과정에 참여할 자유가 많았으며 의견 교환이 활발한 시스템 속에서 경쟁했습니다. 반면 마라넬로는 이제 스타일이 완전히 달랐어요. 그리고 이런 문화적 충돌이 이천이십오 년에 페라리가 경쟁력 있는 차를 해밀턴에게 제공하지 못한 이유의 일부를 설명해 주는 듯합니다. 마치 팀이 해밀턴이 제공하는 것을 정확히 어떻게 흡수해야 할지 모르는 것처럼 보였죠. 그렇다고 해서 페라리가 세계 챔피언 출신의 의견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해밀턴은 차를 재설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돕고자 한 겁니다. 그런데 아직 어, 스스로에 갇혀있는 듯한 환경에서 그걸 어떻게 실질적으로 작동하게 할 수 있을지 그 답을 찾는 것이 과제입니다. 그리고 남는 큰 질문은 이것입니다. 페라리가 이천이십육 년에 해밀턴의 의견을 진짜로 듣고 받아들일 만큼 스스로를 열 수 있을까요? 아니면 베텔과 같은 과거의 실수를 반복할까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페라리가 수년간 방향을 잃고 있으며 제가 과거 슈마허 시대의 황금기를 되찾을 수 있다라고 믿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사실 그 시대의 유일한 차이점은 드라이버가 엔지니어들과 긴밀히 결정을 내리는 방식을 허용했던 것이었습니다. 반대가 아니라요. 그런데 페라리는 그것이 자신들이 한 일이라고 우기는 듯 보입니다. 계속 보기 전에 아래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해주세요. 아무것도 놓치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새 채널 마지막 랩도 꼭 구독하세요. 첫 영상이 벌써 나왔어요. 거기에서는 포뮬러 원의 기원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천구백오십 년 훨씬 이전부터 시작된 이야기. 자, 포뮬러 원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자, 그리고 거의 다른 이름이 될 뻔했던 이야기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링크는 카드에도 있고 영상 설명란에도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안드레아 키미 안토넬리는 포뮬러 원에 큰 기대를 안고 입성했습니다. 십팔 세의 나이에 메르세데스로 데뷔한다는 건 이긴 기반을 가진 드라이버의 이야기로 어떤 팬에게든 흥분되는 내러티브이자 엄청난 압박이죠. 그리고 팀 대표 토토 볼프는 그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는 진솔하게 자신이 십구 세 때는 조금 멍청했다고 말하면서 지금 안토넬리가 겪는 압박을 감당할 수 없었을 거라고 인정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몬차 예선에서 첫 랩에서 실수한 일부터 카타르에서 노리스와 있었던 사건 이후 소셜미디어에서 쏟아진 가혹한 비판에 이르기까지 젊은 드라이버는 혹독한 환경과 싸우고 있어요. 즉각적인 판단과 필터 없는 인터넷 시대에는 작은 실수도 엄청난 비난의 연료가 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메르세데스는 기대와 보호 사이의 균형을 찾으려 합니다. 볼프는 팀 내부에서 안토넬리와의 접근 방식은 완전한 투명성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잘한 부분은 칭찬하고 필요할 때는 비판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그는 팀이 아직 어린 소년을 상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기 쉽다는 것도 인정했습니다. 자, 토토의 표현대로 키미는 여전히 성인이라기보다 아이 같은 부분이 더 많다고요. 이는 하나의 딜레마를 낳습니다. 어떻게 천재를 깨뜨리지 않고 성장시키느냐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안토넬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복 있는 시즌으로 보냈습니다. 시작은 좋았지만 시즌 중반에 성적이 떨어졌고 그렇지만 강하게 시즌을 마무리했어요. 어, 이것은 메르세데스에게 희망적인 신호였습니다. 성숙함, 회복력, 배우려는 자세, 어, 이런 부분들이 신뢰를 줄 만한 곡선을 예, 보여줬습니다. 자, 메르세데스의 기술 디렉터 하이웰 토머스도 키미가 이제 감정적 지능과 비판을 흡수하는 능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가 쉽게 살아온 삶이라고 생각하는 건 착각입니다. 그의 팀 동료는 경험 많은 드라이버였고 차는 항상 기대에 맞는 성능을 보여주진 않았으며 트랙 밖에서도 압박은 매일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재능만이 아닙니다. 메르세데스의 다음 큰 기대주로서의 정신적, 감정적, 신체적 준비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토토가 분명히 한 말은 팀은 올바른 지원을 제공하는데 헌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질문이 남습니다. 과연 키미 안토넬리는 이 모든 것을 견디며 팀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아니면 기대라는 무게가 정해진 시간보다 먼저 그의 한계를 드러내게 할까요? 적어도 그는 시즌을 잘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육 년의 좋은 출발에 대한 희망을 안겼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가 이천이십육 년에 더 많은 포디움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